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까지 산후도우미 분께서 오셔서 많은 도움을 주셨었는데요. 사 주간의 기간이 끝나고 이제부턴 우리 가족끼리의 실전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게다가 아내가 내일부터 목요일까지 병원에 입원할 예정이라서 제가 혼자 애들을 어떻게 봐야 하나 걱정했는데 다행히 저희 어머님께서 저희 집으로 와주신다고 하셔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또 다음 주 중에는 장모님도 저희 집에 오신다 하셨고요. 제가 복이 터졌죠? 덕분에 말들아 차질 없이 잘 준비해서 나눌 수 있을 거고요. 요즘 제게 정서적으로 마구 응원해 주시는 분들 계십니다. 제게는 너무나 감사한 한 분 한 분들이에요. 어, 여러분들 중에도 한 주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떻게 앞날을 감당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계시죠? 하나님께서 이미 가장 선한 방법으로 또 가장 좋은 분들을 예비하신 줄 믿고 여러분은 오늘 복음 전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또 동역자들이 넘쳐나게 기도하는 마음 담아 오늘의 말들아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디도서 삼 장입니다. 바울은 지난 본문 이 장에서 디도에게 먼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가르치고 또 성도들이 그렇게 살지 못할 때에는 엄히 꾸짖으라고 명했습니다. 비록 나이와 경험이 적을지라도 주님께서 보내신 사도로서의 역할에 따라 성도들의 삶을 바르게 인도하라는 권면이었어요. 오늘 본문도 거룩한 삶을 살도록 계속해서 권면하는 바울입니다. 먼저 본문 일 절과 이 절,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모든 선한 일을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고 관용과 온유함을 나타낼 것을 기억하라 말합니다. 나라의 질서를 따르고 또 사회적으로는 선을 행하며 범사의 비방과 다툼을 멈추어 모든 사람에게 온유함의 모범을 보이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이 디도에게 온유함을 갖춘 성도로 살아갈 것을 반복하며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디도가 목회하던 그레데 섬 사람들의 특징이 삼 절부터 나오는데 그들은 무지하고 불순종하며 윤리도덕적으로 흠이 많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도에게 이런 것들에 대해 권면하고 책망하라고 계속해서 당부하는데요. 사실 바울의 이 권면 속엔 항상 바울 자신과 디도를 포함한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 그들과 똑같이 비난받아 마땅한 죄인이었다는 것을 포함합니다. 과거에 그레데인들과 하나도 다를 바 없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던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크신 은혜로 인하여 새 사람 되게 하시고 성령을 부으사 상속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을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다른 이가 너무나 끔찍한 죄악을 지었을 때 나 역시 상황이 허락되지 않았을 뿐 언제든지 더 악한 일도 저지를 수 있는 죄성이 내 안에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구원의 은혜를 온전히 알아 죄 가운데 있는 다른 이들을 복음으로 인도할 수 있게 되죠. 자, 내가 구원받은 죄인임을 잊지 않는 것을 전제로 바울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것에 대해 굳세게 말하라고 격려하고 있어요. 디도 자신의 자질이나 교회 상황에 눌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 있게 확신하며 가르치라는 것이죠. 복음의 진리를 말할 때 이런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확신에 찬 가르침을 통해 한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십 절과 십일 절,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인한 구원을 거부하고 부인하는 거짓 교사이자 이단들에게는 한두 번 간절히 훈계한 뒤 그들이 듣지 않는다면 교회 전체의 거룩함을 지키고자 그들을 쫓아내라 합니다. 인간에게서 나온 거짓 교훈과 허탄한 이야기에 열을 내며 말싸움 걸어오는 사람들 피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아름답고 유익한 말로 공동체 세우는 일에 열심을 내시길 바래요. 거짓과 죄악은 내 열심으로 극복하고 변화시킬 대상이 아니라 회개함으로 멀리해야 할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바울은 디도에게 마지막 부탁과 끝 인사를 전합니다. 십이 절, 아데마나 두기고를 보낼 테니 그들에게 그레데를 맡기고 너 디도는 급히 니고볼리로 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디도는 그레데 교회에 장로를 세우는 일을 마친 후 성도들을 권면하고 훈계한 후에 그레데를 떠나 니고볼리로 가게 될 것입니다.
게다가 바울은 십삼 절 세나와 아볼로가 부족함 없이 여행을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을 디도에게 요청합니다. 당장 그레데 교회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아도 이렇게 여러 사역자들이 복음을 위해 협력하며 동역하는 것은 십사 절 성도들에게 더없이 좋은 본보기가 되어 성도들의 순종과 연합을 배울 만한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십오 절 바울은 함께 있는 자들이 디도를 문안한다고 하면서 격려하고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모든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전하고 주님의 은혜가 디도와 그레데 교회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건 단순히 형식적인 인사치레가 아닙니다. 함께하는 동역자가 없어서 혼자가 된 것 같이 외로웠을 디도에겐 너무나 큰 위로이자 격려이겠죠. 동역자인 아데마 혹은 두기고가 그곳으로 오게 될 것이고 또 세나와 아볼로를 보내는 선교사로 여겨 돕는 것을 통해 성도들이 배우고 또 이 모든 일로 인해 믿음의 형제들이 서로 하나 되었다고 하는 것은 바울이 디도에게 마지막으로 건네는 실제적이고 영적인 도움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저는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로 보냈고 또 이후에 복음을 전하며 말할 수도 없는 어려움을 겪었을 것에 대해 진정 위로하고 격려하고자 하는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장로를 세우고 교회를 든든하게 한 이후에 그곳을 떠나 니고볼리로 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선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개척교회로 시작해 복음을 전하고 성도들이 생기고 이제 훌륭한 장로님들을 세우기까지 해서 일명 조직교회를 만들었는데 이제는 그 그레데를 떠나 니고볼리로 오라는 것 말입니다. 게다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보낸다고 하니 어쩌면 디도의 입장에서는 그간 수고한 모든 것에 시원 섭섭함을 느끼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이고 모든 교회는 주님의 복음을 위해 세워진 것 아닌가요? 교회를 개척하여 열심히 수고하고 봉사했을수록 나도 몰래 교회가 내 것인 것처럼 사유화시키거나 또 인정받고 보상받고 싶은 마음이 커져 쉽게 교회를 떠나기 어려운 것이 사실이겠죠. 그러나 오래된 전통교회에 걸맞는 사람이 있고 또 새롭게 교회를 개척하여 조직교회로 만드는 것에 탁월한 사람이 있으며 멀리 선교사로 떠나 복음을 전하거나 선교사들을 후원하는 사람 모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동역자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악과 탐욕을 이 시간 다 떨쳐버리고 주님께서 보잘것없는 나의 인생을 복음을 위해 사용해 주셨음에 그저 감사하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에 목회자와 성도들뿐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주님이 주인 되시는 주님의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는 내가 나의 생각과 방법만을 고집하다가 비방과 다툼의 중심이 된 적이 있습니다. 과거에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는지를 잊고 나의 행위와 업적만을 강조하며 교만했을 때도 있었습니다. 이 시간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그저 범사의 온유함으로 선한 일을 행하는 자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교회를 섬기고 맡은 바 사명을 다하고 떠나가게 될 때에 그저 감사함만 남게 하시고 새로운 사역지 니고볼리로 갈 때에 쓰임받음에 그저 감격하며 기대하게 하옵소서. 말들아 식구들이 주님의 일을 할 때에 서로 연합하는 마음 주시고 한 믿음 안에서 모두 믿음의 진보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